Looks like a new building.
Yeah, looks new.
Mm-hmm.
It's new actually.
You wanna drink? What's that?
Food. Wait, that's what we are taking? So small?
We just had our wedding two like a month ago.
Oh,
And then so it's like a beginning before honeymoon.
Now you're just starting.
드디어 몰디브에 왔습니다. 룸투어, 룸투어, 룸투어 해야지. 이 island는 전체가 다 콘래드입니다. 짠! 문으로 들어오면 여기 바 area가 있고요. 짠! 들어오면 꺄! Honeymoon이라고 이렇게 꾸며졌어요. 저 이거 진짜 받고 싶었거든요. 로망 알죠? 이 Honeymoon 로망. 침대 꾸며놓는 거. 이거 꼭 받고 싶었거든요. <laughs> Welcome drink랑 음식도 준비해 주셨습니다. 샴페인 있고 각종 우리가 아주 좋아하는 과일들. 여기는 마카롱. 여기는 초콜릿. 이렇게 있고 이렇게 축하 welcome 메시지도 있고요. 그리고 view가 대박이죠. 짜잔! 저희 룸은 우선 sunrise 호, 어, 룸이에요. 그래서 아침에 해가 뜨는 방향에 있는 룸이고, 어, 밖에 보시면 아, 정말 날씨 눈물 나네. 자쿠지가 저렇게 있고요. 그리고 저기 옆에 보면 계단으로 내려가서 그냥 바다에서 수영해도 돼요. <laughs> 그래서 이 sunrise room에서는 삼 박을 하고 마지막 이 박은 sunset room으로 옮길 겁니다. 그 sunset room은 자쿠지 대신에 수영장이 있고 그리고 sunset을 볼 수 있는 방이죠. 그리고 여기는 화장실인데 이렇게 또 욕조가 따로 있고요. 욕조 바다를 보며 욕조. 싱크가 두 개 있고, 콘래드는 베가스에서 알게 됐던 건데 콘래드랑 이 바이레도 특히 모하비 고스트 제가 제일 좋아하는 향이거든요. 이거랑 exclusive로 돼 있어가지고 콘래드의 모든 amenity는 다 모하비, 바이레도 모하비 고스트예요. 그리고 여기 toilet 있고 샤워 있고, 보시면 샤워 amenity도 다 바이레도. 그리고 문 옆에는 이렇게 walk-in closet이 있어요. 가운 있고 저희 짐 여기다 다 놨고요. 그리고 저기 보면 모기약도 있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이거는 beach bag인데 stay 하는 동안 섬에서 쓸 수 있는 거래요.
Should I just drop this over there?
여기도 다 센 계단. 저녁을 먹고 들어와서
Prosecco, not even champagne.
아, 오, happy honeymoon.
Happy honeymoon.
여기가 저희 방이고요. 와, 이쪽으로 보면 와, 짐으로 갑니다. 저희 섬에도 짐이 있고 메인 섬에도 짐이 있어요. 저희 오늘은 저희 섬에 있는 걸로 걸어가 보려고요. Oh my God. 와, 씨. 와. 짠, 여기가 바로 짐입니다. 대박! 어, 바람이 엄청 부네. 오늘은 날씨가 좋은 것 같아서 다행이에요. 이제 가서 후딱 샤워하고 조식을 먹으러 가야죠. 이런 데서 조식을 놓칠 수 없지.
Get up. Use your app power. <laughs> 어, 근데 지금 안 가는 건가? 이렇게 가운데로 걸어가니까 마치 모아나, 영화 모아나 속으로 걸어 들어가는 느낌이야. <laughs> 와. 저기도 수영장이고 여기는 어른만 쓸 수 있는 quiet zone이라고 불려요. 지금 아침에 빌린 스노클링 장비 가지고 여기 섬에서도 스노클링 하기 좋은 장소 spot 추천하는 데가 있더라고요. 그 다른 main island 쪽에 있는 건데 해보려고 꼈습니다. 아, 새야! Too big. 너무 큰 새인데? 오, it looks so weird.
Any sharks down here?
어?
Any sharks down here? Any sharks? Any big fish? Any jellyfish?
와.
Happy hour. Go.
It's like a Indian spice potato, sweet potato.
Oh, uh-huh.
Uh, this is fish. I like, yeah.
That looks like salmon. Moana! Where's Moana?
Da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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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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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 Where's Moana?
Oh,
Don't break their toy.
never, never mind.
<laughs> 저녁을 먹으러 왔습니다. 땡요.
I'm gonna try everything.
와. 아니, 비가 갑자기 이렇게 온다고? 엄청나게 오는데? 짠! 비가 와서 계획을 변경, bath를 합니다. 완전 완벽한 순간이야, 지금 bath하기에. 그리고 커피까지. 히히. 오늘도 칵테일 hour를 왔습니다.
Ready for dinner?
Mm-hmm. No makeup though, 'cause it's impossible to make to do makeup here. Weather is your makeup is gonna be just melt as soon as you step out.
Let's check out the cars here.
오늘의 dinner place. Mainland에서 또다시 이렇게 bridge를 건너왔어요. <laughs> Uh, the other one, right?
Five, one, plants. What?
It's interesting.
Mm.
Today is fish day. Trying to, yeah. <laughs> Yeah.
Oh yeah. About to.
Wow. They're so fast.
Mm.
Wow, this is big one. 짠! 오늘은 어, 몇 번째 날이지? 세 번째 날인가? 어. <laughs> 몰디브에서 세 번째 날이고요. 오늘 저희는 sunset room으로 어, 방을 옮겨요. 그러니까 저희가 지금 묵은 데는 sunrise 방인데 여기에서 좀 더 업그레이드 된 룸이 sunset room이에요. 그래서 거의 저희가 마지막 두 밤은 거기로 업그레이드를 했는데 호텔 측에서 거기에서 하나 더 위에 있는 sunset room으로 저희를 한 번 더 업그레이드를 해줬다고 그래요. 그래서 오늘은 거기로 방을 이동하는 날입니다. 들어오면 이렇게 똑같이 생긴 kitchen area가 있고 화장실이 좀 대박. 짜잔! 진짜 욕조 저 위치에 딱 진짜 너무 완벽해. 오. 그리고 요번에는 싱크가 두 개인데 이렇게 따로따로 양쪽으로 떨어져 있어요. 떨어져 있고 샤워 이렇게 있고 여기 toilet 있고. 아, 진짜 이 욕조 위치가 너무나 너무 너무 예뻐. 대박이야. 방도 더 넓어. 여기 화장대도 따로 있고요. 테이블이 양쪽으로 큰 테이블이 두 개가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발코니, 발코니 대박. 발코니 훨씬 넓고, 짠! 수영장! Infinity pool! <laughs> 귀여운 쪼꼬미 인틴, infinity pool. 그리고 화장실로 여기 바로 들어갈 수 있는 문이 또 따로 있어요. 따로 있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바다로 내려갈 수 있는 계단이 있습니다. 샤워기가 있고요. 그다음에 바다로 내려갈 수 있는 계단이 있고요. 와, 보세요. 오늘 파도가 좀 세네. 이렇게 보면 파도가 엄청 세요.
Ah, there's stairs here. Okay, back one more.
<laughs> 음. No, original looks good.
Whale shark. Let's go find them. 못 보는 경우도 있다고 하는데 저희는 다행스럽게도 봤고요. 두 마리 봤거든요. 그러니까 한 마리를 두 번 다른 장소에서 보고 다른 한 마리를 마지막에 큰 놈을 한 번 보고 진짜 짱이었어요. 보트를 타고 나가가지고 이제 말, 몰디브는 여기 고래상어가 많이 나타나는 지역이에요. 그래서 그 지역으로 가서 고래상어가 나타났다 하면은 들어가가지고 근처에서 걔랑 같이 이렇게 수영하는 건데, 물론 많이 가까이는 못 다가가고요. 룰이 다 있어요. 그래서 그걸 보면서 이렇게 수영을 하는 건데, 와, 저는 처음에 좀 무서울까봐 걱정을 많이 했는데 막상 들어가서 딱 보니까 하나도 무섭지가 않고 진짜 와, 엄청났어요. 진짜 엄청난 경험이었어. 오, 오늘은 이렇게 룸 서비스를 시켰습니다. 마지막 날 방을 충분히 즐기려고 오늘은 저녁 예약을 레스토랑을 안 했어요. 이렇게 룸 서비스 다 하나하나 이렇게 세팅을 해주고 가세요. 너무너무 친절한 것. 저는 더워서 잠깐 들어왔고 저분은 열심히 타임슬랩을 찍으시는 중. 오.